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과 서부경남 자치단체들이 상생발전협의회를 구성했습니다. 이전 기관과 지역사회 상생발전을 보다 효율적으로 추진하고 최적화하는 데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신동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랑의 연탄이 골목길을 따라 이웃에 전달되고 오래된 주택이 새롭게 단장됩니다. 이처럼 혁신도시로 이전한 공공기관마다 나름 사회공헌 활동을 벌여왔지만 제각각 움직이다 보니 대상 지역이나 내용이 중복되거나 제한적이었습니다. 이전 기관과 지역사회의 상생 발전을 최적화하기 위한 협의회가 구성됐습니다.
저희들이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해서 그 이전 공공기관의 좋은 역량을 시군으로 알맞게 적시에 이렇게 연계를 시켜줄 수 있는 역할을 하도록.
산업클러스터를 형성하는 산업경제 분야, 취약계층을 지원하는 사회복지 분야 등 모두 8개 분야에서 교류 협력하게 됩니다. 영농철 농촌 일손 돕기와 수확기 농수축산물 판로 확보에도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
각 지역에 골고루 나누어지면서 또 산업, 문화, 또 예술, 교육 등 각 분야가 빠지지 않도록 하는 전체적인 조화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한편 진주시는 혁신도시 기관장 협의회를 통해 자체적으로 사회공헌 활동과 정주 여건 개선을 준비하고 있다며 경남도가 주최한 상생발전 협약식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